네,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채널 오름주식티비고요. 자, 최근 삼성중공업 주가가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는데, 아, 이제 조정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일부 계시더라고요. 일단 여러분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조정이라는 것이 아무 때나 나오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뭐 국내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조정이 나오기가 사실 어려운 이유가 시월 달부터는 사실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 시즌이에요. 그래서 보통 조정이 나오더라도 추석 전까지 조정이 나온 이후에 시월 중순부터는 그리고 십이월 말까지는 산타 랠리가 이어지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기가 쉬운 시즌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사실 우리가 제일 그 여행을 하기 좋은 달이 사실 봄하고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주가도 사람의 심리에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봄하고 가을에는 사실 주가의 흐름이 긍정적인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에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더욱 높다. 수급을 보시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외인하고 개인은 좀 많이 팔고 있어요. 하지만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자, 개인이 많이 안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 어, 삼성중공업 말고도 이제 다른 중공업이 많이 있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유동성 종목이었어요. 가격 변동폭이 거의 없었고, 사실 삼성중공업을 투자할까라고 하다가 보통 시선이 어디로 가냐면 삼성전자로 많이 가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있는 분들은 굳이 삼성전자를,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삼성중공업도 같이 올라가지 않겠어? 라는 막연한 그러한 생각 때문에 삼성중공업으로 투자가 조금 미뤄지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예, 기관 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은행 자금이 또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여기 보험, 투신, 사모, 은행, 기타 금융, 기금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실 은행 자금이 제일 보수적이에요. 네, 손해를 제일 안 보려고 하기 때문에 은행 자금이 들어갔다라는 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고, 이 은행 자금이 들어가는 가격대가 이만 이천 원 조금 안 되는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가격 변동폭이 거의 일어나지 않죠. 이만 천오백 원에서 많이 오르는 이만 이천사백 원. 그러니까 천 원, 이천 원 갭 사이로 계속 매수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처럼 지금 여기 그 삼성중공업의 주가 흐름도 보시면 알겠지만 막 큰 폭의 막 상승이 있진 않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사실 여기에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에 이제 만 천 원에서 지금 딱 두 배 갔거든요. 두 배 간 상태인데 지금 상황에서도 더 갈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삼성중공업 비엠 지수인데요. 이게 빨간색 선이 삼성이에요. 이게 삼성, 삼성중공업, 이게 코스피예요. 그 다음에 이게 삼전이에요. 삼전보다는 코스피 지수가 더 높게 올라와 있고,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지수 대비 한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간 수치죠. 그러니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비엠 지수보다 높은, 시장보다 강한 종목으로 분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추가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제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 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오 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사월 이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었고요. 잠시 한 십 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보이시는 예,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칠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예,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다섯 종목이다. 그러면 다섯 종목에 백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오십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티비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삼성중공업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자, 얘가 삼성중공업이 옛날에 이천이 년 월드컵이 끝난 시점에서 주가가 얼마였냐면요, 삼천사백 원이었어요. 근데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사만 원까지 올라왔죠. 근데 주가 조정폭이 컸냐? 그렇게 크지도 않았어요. 이만 원대 와서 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 적이 한 번 있거든요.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저점이 대략 똑같아요. 여기하고 여기 삼천사백 원에서 지금 이만 이천 원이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와도 어디까지? 뭐 만 오천 원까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최종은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이거를 생각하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정부가 돈을 풀었잖아요. 민생회복지금이라고 돈을 풀었어요. 그쵸? 돈을 풀게 되면은 보통 뭐가 올라가요? 물가가 올라가요. 그 다음 뭐가 올라가죠? 부동산이 올라갑니다. 자, 부동산이 오르면 또 하나 오르는 게 뭐죠? 주가가 올라가요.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풀었기 때문에 물가, 물가라는 거는 소비재거든요. 이 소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로 가요? 결국은 부자들 손으로 흘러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부 자금은 부동산을 매입하는 데 쓰고 일부는 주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부동산 어저께 이재명 정부에서 어, 엘티브이 V, 엘티브이 비율을 사십 퍼센트 아래로 하고 실질적으로 경기도하고 서울을 전부 뭘로 묶었어요? 네, 매매 금지, 거의 매매 금지와 같은 어떠한 그런, 어, 또 부동산 법을 내놓으면서 그 자금들이 결국 어디로 가요? 주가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자, 여러분들 왜 사람들이 부동산보다 주식을 많이 하냐면 부동산은 어때요? 목돈이 들어요. 목돈이 들기 때문에 그 목돈을 가지고 만들기 위해서 주식 투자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제 주식 투자에서 막대한 수익을 보고 주가가 어느 정도 일정 시점에서는 언젠가는 조정이 나오잖아요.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서 목돈들을 만들어서 그 돈이 다시 어디로 가요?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돈을 풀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서 최종 엔트리는 어디냐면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그래서 대한민국 부동산이 계속 올라가는 이유이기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 삼성전자 주가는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천칠 년도 노무현 정권 때, 그때는 솔직히 좀 잘했어요, 여러분들. 뭐 공과가 다 있긴 하지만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은 잘했습니다. 예, 잘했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고, 이때는 이제 중국 수출이 많았죠. 북경올림픽 하고 나서 중국 수출이 극대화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이 배들이 우리나라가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제 육이오가 끝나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제 배가 한 사십 년, 오십 년을 썼어요. 그러니까 노후가 되면서 교체 조기가 왔고, 예, 그 교체 주기에 맞춰서 액화천연가스, 에프엘엔지 고부가가치 해양 프로젝트 매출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언제 팔아야 되냐면, 여기에서 기관이 매도 포지션을 잡을 때, 여기에서 기관이 예, 매도 포지션을 잡을 때, 기관이 매도 포지션을 잡는데 외인이 다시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 그때는 팔면 안 돼요. 예, 팔면 안 되고, 어, 외인이나 기관이 전부 다 매도 포지션을 잡고 개인만 사는 시장이 왔을 때는 아, 이제 전정 꼭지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가도 되는 자리고요. 예, 지금 매수를 해서 목표가를 우리가 언제 어디까지 봐야 되냐, 예, 일단은 삼만 오천 원까지 예, 보고 있는데, 이 안에서 물론 이러한 등락은 있겠죠. 이러한 등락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제 구독자님 대부분한테 예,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방법은 예, 여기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하는 자리에서는 장중에 매수합니다 문자 드리고요. 매도해야 될 때는 장중에 매도합니다 문자를 드립니다. 그래서 매수해서 매도까지 같이 시장에 참여하실 분들은 예, 아까 알려드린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네, 잘 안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연락 주시면은, 아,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여기로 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